12월 7일 매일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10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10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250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250페이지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은 60페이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았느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매일 하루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제일가족 모두를 다시 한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다니엘서가 막바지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10장에는 다니엘서의 4개의 묵시 중 마지막인 힛데겔 강가의 환상이 나옵니다.
다니엘은 이제 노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다니엘의 신앙은 더 영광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 비결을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은 다니엘의 경건한 모습이 나옵니다. 4절에서 9절은 다니엘의 보좌 환상을 보는 부분이 나옵니다. 다니엘은 바사왕 고레스 3년에 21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합니다. 지금 다니엘은 80대 노인이 되었습니다. 노인이면 건강을 생각해 더 영양가 높은 음식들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작정한 21일이 차기까지 좋은 떡과 고기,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이 80대 노인이 되었음에도 금식 기도까지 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니엘이 슬퍼하며 금식 기도를 이어간 이유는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분명히 알았고 깨달았기 때문에 기도한 것입니다. 장차 왕국 간 전쟁이 일어나고 악한 왕이 일어나 백성을 박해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서 매우 슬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은 사람도 금식을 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열흘 금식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수련회와 부흥회를 준비하며 기도로 금식하며 또 준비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열흘만 했는데도 몸에 기력이 없고 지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노년에 다니엘은 더 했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나라를 사랑하고 백성들을 사랑했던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중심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내 삶의 중심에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있나요? 다니엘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힘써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우리 이 시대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시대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정말 애통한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힘들어하는 시민들을 위해, 국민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다니엘처럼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코로나19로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들을 보내고 있고 경제와 또 정치와 사회와 많은 곳곳에서 탄식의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간절한 마음으로 다니엘처럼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간절하게 필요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시에 포로 기간에 끝난다고 해서 위기가 사라지지 않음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전히 고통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다니엘은 너무 애통하고 좋은 것들을 즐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를 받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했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고 그때 자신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애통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가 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현재 우리에게도 애통하며 기도해야 하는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있죠. 코로나19의 종식, 경제회복, 자녀들을 위한 기도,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 미래에 대한 기도, 건강에 대한 기도, 또 아픈 상처의 치유에 대한 기도, 또한 교회를 위한, 교회 회복을 위한 기도, 정말 많은 기도 제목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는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제일가족 모두 하나님 앞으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할 줄 믿습니다.
4절에서 6절까지는 다니엘이 어떤 계시를 받았는지가 나옵니다. 힛데겔이라는 큰 강가에서 어떤 한 존재를 보게 됩니다. 세마포 옷을 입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팔과 발은 빛나는 놋과 같은 그 존재를 보게 된 것이죠. 바로 성육신하기 전 예수 그리스도를 본 것입니다. 이 얼마나 다니엘에게는 큰 은혜고 영광이었을까요? 그런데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를 자주 간 이유가 있습니다. 힛데겔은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티그리스 강입니다. 다니엘은 티그리스 강에서 자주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정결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강가에서 자신을 정결케 하곤 했습니다. 에스겔도 그발 강가에서 기도를 하며 자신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또한 신약을 보면 바울도 기도할 곳을 찾다가 빌립보 성 밖에 있는 강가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기도하는 여성들을 보고 그들에게 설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선지자, 사도, 신앙인들이 강가에 가서 기도하는 것은 정결 의식을 하기 때문입니다. 정결 의식을 거기에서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신앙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 정결 의식의 하나로 손을 씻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정결케 한 기도자였습니다. 금식하고 강가에서 손을 씻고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는 예수님을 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5장 8절을 보게 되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라는 구절이 적혀져 있습니다. 제일가족 모두 정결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결한 자가 되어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 기도라는 것이죠.
우리는 알고 짓는 죄, 또 모르고 짓는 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고백하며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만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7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강가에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만이 예수님의 환상을 보았던 것이죠. 다니엘만이 하나님께 정결함으로 나아갔을 것이고 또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을 보고 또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은 그 위험에 놀라 도망치고 숨었다라는 것이죠. 오직 다니엘만이 영광의 환상을 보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대하신 예수님 앞에 계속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니엘은 힘이 빠졌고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이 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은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나 나이가 들었음에도 언제나 기도하기에 힘썼고 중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그리고 해가 지나갈수록 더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마음이 냉랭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어려운 시기, 정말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우리는 계속해서 경제가 어렵다, 사회가 어렵다, 세상이 너무나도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하지만 우리의 신앙도 더욱더 깊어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나이가 들고 해를 거듭할수록 신앙보다 건강에만 더 치중한다라는 것입니다. 건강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다니엘처럼 나이가 들고 또 해가 거듭할수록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샘솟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기도하기를 결단하시고 더욱 주님을 찾고 깊이 묵상하시며 회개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그 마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정결함으로, 애통한 마음으로 우리의 가정을 바라보시고 또 우리의 사회를 바라보시고 우리의 교회를 바라봐 주셔서 정말 모든 사회와 가정과 교회가 주님의 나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해가 지날수록 힘들다 힘들다 말하지만 왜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깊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또 우리의 중심이 왜 하나님의 중심으로 변화되어지지 않을까요? 너무나도 연약한 우리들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던 것처럼 또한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애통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제일가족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